네, 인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새로운 코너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 텐데요. 바로 인천 섬이랑 썸 타는 여행, 어, 이른바 섬썸행 코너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에는 섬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죠?
네.
수도권에서 이제 제일 많은, 섬이 많은 도시인데, 어, 그만큼 이제 이쁘고 아름답고 이제 뭐 돌아볼 만한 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코너로, 어, 연평도를 다녀왔습니다. 연평도 여러분들 이기도 하고요.
아, 최근에는 이제 그, 최근에 그 공무원이 이제 월북했다라고 하는, 네, 네, 그, 네.
예. 아, 그죠, 그죠. 또 최근에는 공무원 월북, 월북 사건도 있었고 좀 가슴 아픈 섬인데, 어, 그런 사건들에 가려져서 좀 이렇게 본연의 아름다움이 잘 드러나지 않는 곳입니다. 그래서 인천 섬의 그 아름다운 곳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이런 코너를 마련했고요. 이제 연평도 다녀왔잖아요.
네.
예, 어떠셨는지 대충 좀 이렇게 소감 말씀해 주시겠어요? 짧게.
아, 제가 갔을 때 이제 구월이었는데 연평도 꽃게 철이어가지고 네네네.
아, 최근이네요, 구월. 예.
그래서 너무 맛있었고요. 그날 이제 날씨가 밝아서 날씨가 이제 맑아가지고 소연평도나 뭐 구지도나 이런 바다를 너무 아름다운 바다를 봐가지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저는 개성공단 폭파 사건이, 개성공단 연락사무소 폭파 사건이 있었잖아요.
아, 그죠, 그죠, 그죠. 예, 예.
예, 그때 이제 그 주 주말에 좀 다녀왔어요.
음.
그래서 어, 굉장히 좀 삼엄한 분위기이기도 했지만, 뭐 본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간직한 곳이었고, 음, 뭐 본 방송에서 많은 얘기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연평도 여행 갔다 하시는 분들 주변에 찾기 힘드실 거예요. 저희가 연평도 속속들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연평도로 떠나볼까요? 출발.
여기서 출발해야죠.
네. 여기가 이제 연안부두에 있는 이제 연안 여객터미널이죠.
연안, 연안부두죠. 예.
음, 맞아요.
네. 이 근처에 이제 국제 여객터미널도 있었는데 이제 송도로 이제 합쳐졌고요. 이전을 했고.
저 이제 연평 가는 배입니다.
음. 아, 그죠. 연평, 저 배 이름이 뭐죠?
제가 알기로 플라잉 카펠인가 그럴 거예요.
아, 플라잉 카페리.
네네네.
네. 오, 이름이 멋있네요.
네.
캐, 네.
배 타기 전에 엄청 설레죠?
고려고속 배를 타고 왔어요, 저희.
캐리비안의 해적 배처럼. 네. 아,
이제 도-, 도착했죠.
아, 오, 빨리 갔네요. 네.
네.
순간이동인가요?
사실 연평도가 오래 걸리지 않아요.
네, 순간,
한 두 시간 반 정도 오면 이제 도착을 할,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어, 엄청 먼 거 아니야?
네. 네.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예, 예, 그 굉장히 가깝습니다.
두 시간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예. 그죠?
네. 맥주 한 두 캔 먹으면 도착해요.
예. 그리고 인천 시민이면은 좀 뱃사기 할인 되잖아요.
네, 할인됩니다.
예, 예. 예, 좀, 왜, 인천 시민이 아니시면 좀 비싸긴 하지만, 예.
많이 비싸죠. 네. 여기는 이제 그 연, 네, 연평해전을 이제 기리기 위해서 네, 한 건데,
어, 뒤에 탱크랑 헬기가 보이네요. 예. 아. 저게 상징이 뭘 의미하는 거죠?
용의 이빨인데요.
아, 용치.
네, 스물다섯 개고, 그 당시에 이제 연평해전의 어떤 사상자, 네, 희생자, 아, 예, 예.
아, 예. 희생자분들이, 음, 스물다섯 명.
그리고 저 가운데 하얗게 이제 여섯 개는 돌아가신 분들.
예. 아.
네, 저 그거고, 저기 지금 이제 그 당시에 연평해전, 네, 참, 참여하셨던 분들.
예. 어, 날씨가 진짜 맑습니다.
네, 이제 평화공원, 평화공원이라고 부르죠.
평화고. 예.
저기 이제,
평화공원인데 탱크가 있는 게 좀 아이러니했습니다.
뭐 이제 그런, 뭐, 반면교사 삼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리고 이제 조기 역사관을 가는데요.
예, 조기 역사관은 왜 가는 거죠? 조기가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연평도에?
저기가 이제 조, 조기팥이었어요. 조기팥이. 그러니까 조기팥이라는 뜻이 조기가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그 당시엔 서울에서 사업을 실패한 분들도 와서 조기 사업을 하면 다시 부흥한다 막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예. 그죠. 이게 육십 년대에 많이.
이게 소연평도예요.
예, 예.
소연평도.
저기가 또 소연평도, 이제 서해 오 도 가운데 또 하나죠.
네.
예, 소연평도가.
네, 요건 이제 등대, 등대죠.
등대공원. 어, 저 등대가 작년에 저는 다시 한 사십여 년 만에 불을 밝혔다고 들었는데 맞, 맞는 거예요.
맞아요. 네, 네, 네.
예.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등대공원에 여기 이제 뭐 아이들도 별로 안 사는데 이렇게 놀이터 해놔가지고 좀 별로 쓸모가 있는 것 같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예. <laughs> 갑자기, 어, 네.
네. <laughs> 아, 다들 그런 소리 하시더라고요.
<laughs> 어, 네.
그래서 한 번씩 타고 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여기는 어떤 해변이죠?
구리동 해변.
뭐라고요?
구리동, 구리동.
아, 구리동 해변이라고요?
하얀 자갈이 쫙 깔려 있어가지고 너무 예뻤습니다.
어. 아, 그러네요. 자갈 해변이군요.
예, 예.
근데 저기도
저기서 누워있으면 지압되겠네요.
해,
예.
걸어다니는데 힘들었어요.
해병대가 관리, 관리를 해요, 해병대가.
해병대가 관리를 하죠.
예, 그래서 이게 좀 막 마음 놓고 즐기기는 조금 쉽진 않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그 제가 유월 달에 갔을 때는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을 때잖아요.
예.
그때는 저 앞에 막 전함들도 떠다니고 막 그랬었습니다.
아유.
네.
아까 그 평화공원에 있던 분들은 이제 군인 전사자고, 여기 이제 민간인 희생을 기리는 추모비를 해놨는데 이게 유월에,
여기는 연평도 포격
예, 포격
네네네.
당시, 예.
당시 민간인 희생자죠.
예.
네.
이천십 년도에 있었던 일이죠.
네.
원래 관리가 안 되고 있던 곳인데 이제 인천투데이에서 기사를 쓰면서 저렇게 깨끗하게 해놨더라고요.
음. 아, 인천투데이가 기사를 써서 이렇게 좀 이렇게 바뀐 거군요. 아, 그걸 좀 꼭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네네네. 네, 중요하죠.
예.
별표.
아,
저 때는 이제 유월이었던 것 같아요.
바다가, 어,
이게 가래칠기 해변이라고요?
가래칠기, 무슨 뜻이죠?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저게 병풍처럼 이게 나와 있, 이렇게.
네. 여기 밑으로 링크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가래치기.
네. 네.
여기는 이제 백로 서식지예요.
몇 마리
아, 고,
그래서 좀 많이 봤어요.
보셨어요?
저기, 예.
열대, 열대우림 수준으로, 야, 여기는, 크,
어딘가요? 그냥 마을인가요?
마을이 이쁩니다, 또. 여, 아픔이 있는 곳이죠.
여기는 그 연평 포격 이후에, 예, 만든 대피소예요. 그러니까 이 대피를 할 수 있는 곳, 포격이 혹시나 일어나면 주민들이 좀 대피를 해서 안전하게 머물 수 있는 곳.
음,
사실 잘 개방은 안 하는데 저때 이제 유월 달에 저희가 갔을 때 좀 열어주셨어요.
음, 뭐, 뭐 어떤, 뭐, 행사를 하셨나요, 저기서?
저 주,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저희는 이제 그 평화 순례 뭐 이런 걸 했, 했던 건데 그 저기 이제 주방도 있고, 그러니까는 이제 예, 할 수 있게 이제, 이제 망향 전, 전망대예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는 날씨가 좋으면 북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갔을 때 날씨가 좋아가지고 북한도 보이고,
아, 그렇습니다. 네. 평양까지 보이던가요?
아, 거기까지는 안 보이죠. 예, 예.
아, 그렇습니까?
백 계단이에요, 백 계단.
네.
너무 힘들었어요.
아, 아, 계단이 백 개라는 거죠?
네.
네. 아, 진짜 날씨가 좋을 때 가셨군요.
네. 그래서 저기 구월이, 네.
저 보, 저 보이는 배들이 중국 어선이에요. 불법 조업하고 있는.
어디죠? 아, 이제 보이네요.
네, 저 불법 조업하고 있는.
아, 저기 중국 어선들인가요?
네.
제가 갔을 때는 스물다섯 척 있었는데 많을 때는 이백, 삼백 척 이렇게 와가지고 꽃게 쓸어 담고 바다에 해양 쓰레기 버리고 간다
아, 아이씨.
근데 저, 저, 저 좀 아, 아, 아이러니한 게 남북이 엄청 평화롭거나 남북이 대치 중일 때는 아, 많이 안 들어와요.
하더라고요. 정말 안내돼 저하죠.
그러니까 애매한 관계일 때 많이 들어온다 하더라고요.
음, 어, 예. 아무튼 여기 바다가 또 이렇게 해무가 보이고 있고요.
보물섬 여기가 주인공이죠.
진짜 보물섬이에요.
네, 여기가
보물섬이 어디, 뭐, 뭐 하는 곳이죠? 아, 식당이군요.
근데 진짜 보물이에요.
아니, 또 여행 가서 또 이제 맛있는 거 먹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연평에서 먹을 수 있는 거 먹어야죠.
예.
저
그죠. 지역 음식인데 이게 뭐예요?
김국이에요. 김국.
아, 아, 김으로 국을 만든다.
네, 드셔보셨어요?
아, 저는 아직 먹어보지 못했습니다.
너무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아, 그냥 소고기 뭇국에 김 넣으면 김국 아닌가요?
한번 그렇게 드셔보세요.
아, 그건 또 맛이 없겠죠. 예. 아, 이게 돌게장이군요.
네.
게장이에요. 아, 저분은 동, 동구 분이에요.
예. 예.
동구.
여기 내장 싹 발라가지고 저기다 계란 후라이 올리면 아주 금상첨화인데요.
네.
저기 멀리 보이시는 분은 동네 주민은 아니시고요.
<laughs>
예. 아, 저, 나, 에, 익숙한 분이죠.
되게 전투적으로 드십니다.
아, 저, 어, 네.
예. 저거는 무슨 음식이죠?
생선이요.
무슨, 무슨 생선이죠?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박대로 알고 있는데 저는.
아니요, 저거 그때는 아니었어요.
삼치 아니에요, 삼치?
아니야, 그때 아니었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때.
네, 직접 가셔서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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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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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이제 유월 달에 제가 갔을 때고,
예.
저희가 맨날 바뀌거든요. 잡아온 생선에 따라서 다르고 이래가지고 여러 가지 생선이 나와요.
예.
매번, 매 끼니마다.
크, 야.
별로?
아, 밥 두 번이죠, 밥 두 번.
아, 그죠. 이게
저 개.
밥도둑.
진짜 밥도둑이라는 말 진짜 또 개들은 오해할, 좀 억울할 수도 있어요. 개들은 뭐 자기들이 밥 훔쳐가는 것도 아닌데.
망, 망고에 쓸모없는 저 개들 참.
예. 네.
폭주 선생님 저기서 게 못 드시는데 뭐 드셨어요?
저는 뭐 다른 거 먹었어요.
그 맨밥, 그러니까 맨밥 드신 걸로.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예.
네.
아, 전, 어, 드실 거 많았네요.
아, 저게 박대예요, 박대.
뭐 전, 예.
저 우렁이, 우렁이.
저 소라. 아, 우렁, <laughs> 그죠?
<laughs>
아, 우, 우렁이 소라, 소라과죠. 예.
아, 친구죠, 친구.
네.
저 보세요. 좀 시, 신났네.
아, 살이, 어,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요.
아니, 돌게 따위가 했는데 엄청 많이 나와요. 예.
제가 봤을 때 짜거든요, 저거.
아니, 어디 뭐 클럽 다녀오셨나요? 왜 저건 손목에, <laughs>
무조건 짜요. 저 표정 보세요.
손목에 코로나십구 이제 열, 열 감지했다.
예. 아, 아, 체크. 아.
이런 거를 이렇게 채워주더라고요, 터미널에서.
네.
아, 저렇게 또 게딱지에 넣어 먹는 게 되게 꿀맛이거든요.
음.
어,
아.
어휴, 저 신나가지고.
아, 눈 동그래졌죠? 네, 진짜 맛있습니다.
어, 이서인 기자가 쇼맨십이 상당히 늘었습니다.
엄지척.
아, 프로 방송인이 됐어요.
예. 네.
네.
저건 또 저기 쭈꾸미가 있더라고요.
네.
쭈꾸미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저 제가 다 먹었어요.
어.
다른 분들한테 죄송해요. 저 박대예요, 박대.
아유, 이서인 기자가 이렇게 리액션이, 어, 덕, 리액션 덕분에 거의 여섯 시 내 고향 수준으로 지금, 네, 영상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잘 먹네.
군침이 돌죠?
<gasps> 어, 눈 동그라지는 거 보세요. 야.
소라예요, 소라.
네.
이거
김치, 뭐 이제 밑반찬으로 또 이제, 아우, 순두부도, 오이장아찌에.
두부. 꽃게탕!
어머!
이게 또 주인공입니다.
아, 꽃게탕.
현절 기자님 못 드시는 거, 석준 선생님 못 드시는 거.
아, 뭐. 하나도 안 부러워.
웃음이 나오는 맛이죠.
저렇게 신나요?
아, 그거 너무 맛있어요. 진짜. 꽃게에서 다 우러나와가지고 그, 네, 아유, 너무
흔히 말하는 진실의 미간이군요, 저게.
아, 신나,
네.
웃음밖에 안 나오는 맛이에요, 저거는.
신났죠. 저기, 저기 지금
아,
네.
제 고기, 고기국,
네, 살이 아주 오동통해요. 내가 제철이어가지고, 구월이.
사실 꽃게탕 먹는다고 하면은 솔직히 살이 있다기보다는 국물용으로 많이들 이렇게 먹는데 저, 저곳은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꽃게가 실해요, 진짜.
예, 어, 예, 예.
아우, 저 부모님 보내드렸어요, 사가지고.
아, <laughs>
티엠아이인데.
예.
아, 부모님 보내드려요.
밥 한 번, 꽃게 한 번.
효녀, 효, 효녀 코스프레라고 하죠.
예, 예. 약간 패륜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부모님을 보내드렸다는 말.
네, 효녀, 효, 효녀 코스프레.
예.
꽃게를 부모님께 보내드렸다.
부모님께 보내드렸다. 부모님께. 예, 부모님을 보내드렸다가 아니라 부모님께.
네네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예. 아.
와. 저거는 이 식당 하시는 분께서 이렇게 잡아오신 거거든요.
와. 저거 약간 진짜 자연산 야생이 느껴집니다.
와.
아이고야.
소라.
슬, 슬로우 모션인가요?
저 서구.
네.
같이 가신 분인가 보네요.
예.
서구.
예, 저분 저분 꽃게 맛있어가지고 저렇게 많이 드셨어요.
아, 저, 아, 내장 남기면 안 되죠. 예.
예.
저분은 저희 애독자세요.
아.
아, 그죠. 저, 애, 지금 이 영상 보면서 저희 구독자가 늘어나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아니 저분은 이미 구독자셔가지고
네.
아.
아마 보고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본인 스스로 부끄러워하실 수도 있어요.
저렇게 꺼내죠? 아주 실해, 실해요?
아, 어, 좀 잘못 고른 것 같은데, 저거. <laughs> 예.
제가 봤을 땐, 아, 그리고 취했어요, 이미.
예.
아.
어느새 지금 해가 졌네요. 아까 밝았던 것 같은데.
예, 이미 취했어요.
예. 어느새 해가 졌고요. 네.
아, 정말 또 가고 싶어요. 당일 잡은 소래, 소라 진짜 맛있습니다.
아, 속삭이면서 이렇게 뭐 드시는 것 같아요.
아. 제가 다 먹었어요, 저것도. 너무 죄송한데, 같이 있던 분들한테는.
음.
저게 고깃국이었어야 돼요. 보쌈 이런 거.
소주 한 번. 아시죠? 소라에 소주 한 번. 아.
야, 저희랑 먹을 땐 저렇게.
또 소라에서 저렇게 바닷소리 들리거든요.
<laughs> 아, 네.
들어줘야 되거든요. 아.
바닷소리를 들으면서, 어, 연평도로 이제 떠나보는 여행 이렇게 우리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인천 섬이랑 썸 타는 여행, 썸썸행, 예, 오늘 첫 코너로 연평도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아, 좀 소감이라든지 어떻게 좀 이렇게 연평도 홍보 한번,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연평도에서 이제 뭐 포격, 연평해전이나 뭐 이번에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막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났는데 생각보다 주민들은 거기 안에서 불안감에만 휩싸여 있지 않고 잘 살고 있다. 평화를 바라는 네, 주민들의 마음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 연평도 안보교육관 뭐 이런 이제 당시에 포격 장소를 그대로 이제 전시해 놓은 뭐 이런 곳도 있고, 아이들과 함께 가셔도 굉장히 유익하고 어, 좀 좋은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고, 분단의 어떤 비극을 고스란히 좀 안고 있는 뭐 그런 곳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많은 걸 좀 느낄 수 있는 곳이고 또 맛있는 많은 음식들과 좋은 풍경이 있기 때문에 한번 꼭 가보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네.
어, 이제 뭐 더 추워지기 전에, 아니, 추워져도 또 그 섬의 또 묘미가 있고요.
네.
어, 아무튼 뭐 즐거운 인천섬 둘러보는 계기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우리 인투TV 섬썸행, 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